홍 선생은 이거는 한국에서 나와야 된다 이런 게.
네.
그러면서 왜 그 일본에서 나와야 되느냐고. 그래, 그래서 그것도 나, 제 생각하고 맞는 것 같아서 닥터 이케하라한테 저는 그 여기서 그 충분히 알았으니까 여기서 저 연구를 해봐야지 되겠다.
약을 찾고 있잖아요.
예.
근데 이게 암 자체를 없애는 약이라는 오해를 갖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, 그러나 암 환자들이 고통을 받는 거는 암을 없애기 위한 치료 때문에 고통받는 수가 많고, 또 암이 많이 진행돼서 기력이 쇠약해서 삶의 질이 떨어져서 고통받는데, 그 암 치료와 병행해서 이걸 쓰면은 그런 면에서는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.
예. 좋은
예. 그러니까 암 치료가 뭐 백혈구가 떨어졌다든지 혈소판이 떨어져서 계획대로 진행 못하는 경우,
예.
같이 쓰면
이것을 같이 쓰면은 계획대로 치료받을 기회가 늘어난다든지, 또 암이 많이 퍼져서 쇠, 쇠약하고 기력이 쇠약하고 식욕 떨어지고 이럴 때 이게 그, 그런 면에서 도움이 되니까 삶의 질이 많이 좋아질
예.
그 sense of well-being이 생기니까요.
거예요. 예.
그, 저,
그래서 암 치료를 대체하는 건 아니지만 엄청나게 보완하는 약, 약이, 저 물질이 될 수 있다는 거가 전달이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.
같이.
예. 너무 좋은 이야기입니다.
예.
이거는 나중에 편집해서 제가 잘라가지고 드리겠습니다.
예. 예.
결국은 록피드가 암 환자들이 먹을 수 굉장히 먹, 먹, 먹으면은 굉장히 좋겠네요.
네, 그리고
그죠?
음.
전이 억제해요. 있는 거를 저 못, 저거 하진 않지만은 전이하는 거예요.
동물 실험에서,
동물 실험.
네, 전이를 억제하는 거.
네, 전이 억제.
예, 예. 동물 실험에서 전이가, 암 전이가 억제되는 거를 보았죠.
네.
음.
예.
그거 굉장히 중요하죠.
다른 거.
예.
그 암이 더 크지 못하게
그러니까 암이 다른 데로 퍼지는 거를 억제한다는 동물 실험의 결과는 있다는 거.
어디에 가, 가둬놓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.
예.
원래 암은 없애지 않지, 않더라도.
예, 요건 간단하게 이야기 말씀하셨습니다. 예, 이 부분은
<laughs> 아니, 이게 환자가 오해하는 거는 또 풀어, 막아줘야 돼요.
막아줘야 돼요.
항암치료 대신에 이걸 먹는다든지 그러는 거는 잘못하는 거죠.
항, 항암, 그렇지만 항암 치료를 더 잘 받을 수 있는 건 확실하게.
예, 보완해주는.